어, 제 스타일은 아니었어요. 좀 왜소해가지고 스타일 아니었는데 그냥 친구처럼 지내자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요.
겉으로는 좀 당당해 보이는데 마음은 좀 열어서 그런 점이 좀 귀여워 보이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보호해주고 싶기도 하더라고요.
살짝 가리면서
제가 남자 이상형을 좀 정해놨었는데 그 손수건 갖고 다니는 남자였는데 갑자기 친구였을 텐데 엉덩이 손수건을 꺼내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어? 이랬는데 또 사귀고 나서 또 갖고 다니더라고요. 그래서 내 거 같다? 이렇게 <laughs> 생각했어요.
바라보실 거예요. 자, 잠시만 기다리겠습니다. 한 번 더 가볼게요. 움직이지 마시고요. 오케이, 그대로 하나, 둘, 신랑이 막 웃어요.
데이트를 할 때나 여행을 갈 때나 항상 제 입맛을 먼저 생각해주고 제 위주로 스케줄을 짜주더라고요. 그런 모습이 저를 굉장히 존중해주는 것 같아서 그렇게 계속 지내다 보니까 결혼을 결심하게 됐습니다.
이건 딱 있는데 제가 아픈 적이 두 번 있었는데 두 번 다 완전 가족보다 더 가족같이 행동해줘가지고 한 5분 보려고 2시간 반 이렇게 오고 그랬었어요. 근데 그땐 아 진짜 이 남자 아니면 또 누가 해줄까? 이 생각 들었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어떤 일을 시작할 때 조금 무섭기도 하고 두려운 마음이 먼저 앞서긴 하지만 제 아내는 좀 추진력이 대단하거든요.
제가 좀 성격이 쾌활한 데 반해서 좀 성격이 급하고 그런데 남자친구는 잘 챙겨주고 또 꼼꼼하고 이런 면이 있어서 차분하게 좀 서로 맞춰갈 수 있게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숙이에게 우리 만난 지 2211일이 되는 날, 만 6년이 지난 지금 아직도 숙이를 보면 설레고 좋아. 같이 함께 해온 시간이 행복했었던 것처럼 앞으로 함께할 날들에 좋은 일들만 가득했으면 좋겠어. 숙이가 어떤 일을 해도 어떤 행동을 해도 이해하고 받아줄 준비가 되어 있으니 예비 남편에게 기대어 행복한 삶을 꾸려 나갔으면 좋겠어요. 사랑합니다.
그만 찍어, 세 번 찍었잖아. 오케이, 이렇게. 오케이.
사랑하는 태영이에게 안녕, 나야. 너를 남편으로 맞이하기 몇 달 전이야. 오늘 또한 과거가 되겠지? 우리 함께 꿈꾸었던 날들을 지나치다 보니 이렇게 결혼 앞에 서버렸네. 여태까지 같이 또 따로 생각해주고 걱정해주어 고마워. 내가 항상 말했던 것처럼 언제까지나 행복하게 해줄게. 태영이와 함께라면 어디서든 어디서든 행복할 거야. 사랑해. 2016년 6월 15일 너의 여자친구이자 곧 아내가 될 숙이가.
입구 확인 한 번. 오케이, 둘. 이쁘게 표정도. 신부님 그 표정 한 번 더. 오케이, 셋. 이야. 좋아요. 수고하셨습니다.